내년부터 5월 1일 근로자의 날이 노동절로 바뀝니다. 고용노동부는 지난 26일 노동절 제정에 관한 법률을 포함한 관련 법안 8건이 국회를 통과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1963년 제정된 근로자의 날 제정법이 62년 만에 개정됩니다. 우리나라는 1923년부터 1962년까지 5월 1일을 노동절로 기념했습니다. 그러나 1963년 산업화 정책 속에서 근로자의 날로 바뀌며 명칭이 사라졌습니다. 이번 개정으로 62년 만에 본래 이름이 복원됩니다. 정부는 근로보다 노동이 노동자의 주체성과 권리를 더 명확히 표현한다고 밝혔습니다. 근로는 부지런히 일한다는 수동적 의미를, 노동은 스스로 일하고 권리를 주장하는 적극적 의미를 담고 있다는 설명입니다. 한국노총은 노동절은 노동자의 권리와 존엄을 기념하는 국제적 의미의 날이라며 늦었지만 바람직한 변화라고 평가했습니다. 정부는 명칭 변경과 함께 노동절을 법정 공휴일로 지정하는 방안도 추진 중입니다. 현재는 민간 근로자에게만 유급휴일로 적용되지만 공무원과 교원까지 확대하는 방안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다만 시행 시점은 아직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전문가들은 명칭 변경이 상징적 조치에 그치지 않도록 노동환경 개선과 제도 보완이 함께 이루어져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62년 만에 돌아온 노동절, 이름의 변화가 노동 존중 사회로 이어질지 주목됩니다.